자, 535번입니다. 이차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f2의 값을 물었습니다. 자, 가를 보게 되면, 자, 일단 fx가 이차함수니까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로 <clears throat> 두겠습니다. 근데 지금 이게 분자의 극한값이 0이에요. 2의 0제곱 마이너스 1이 0이기 때문에. 그럼 분모의 극한값도 0이 돼야 됩니다. 그러니까 x에 0을 집어넣었을 때 0이 되려면 c가 0이 돼야 되죠. 자, 그리고 <clears throat> 식을 집어넣게 되면 limit x는 0까지. 자, 얘가 이제 분모인데 x로 묶어서 분리를 시킬게요. Ax 플러스 b. 자, e에 x제곱 마이너스 1분의 1. 자, 얘는 극한값이 계수비, x 계수비 1이죠. 자, 얘는 이제 따로 극한값 구하시면 됩니다. x에 0 집어넣으면 b분의 1이 남죠. 자, 얘가 이제 이 극한값 1이라는 거니까 b는 1입니다. 자, 그럼 fx가 ax제곱 플러스 x라는 걸 알 수 있고, 자, 디귿을 보게, 니은, 나를 보게 되면, 자, 여기 x제곱이 있으니까 여기 분모 자리에 x제곱을 넣겠습니다. limit x는 무한대까지 x제곱분의 fx. 자, x제곱을 곱해주고 ln 1 플러스 x제곱분의 1. 자, 이거 지수를 올려버립니다. 그럼 얘가 이제 극한값이, 자, 요거 둘을 곱한 게 e의 지수 형태가 되죠. 그러니까 e에 둘 곱하면 1이니까 e의 1제곱. 앞에 ln 있으니까 ln 2는 1입니다. 그럼 남는 식이 limit x는 무한대까지 x제곱분의 fx가 남게 돼요. 근데 <clears throat> 요게 ax제곱 플러스 b잖아요. 아, b가 아니라 x잖아요. 무한대기 때문에 최고차항 계수 b 1분의 a가 3이라는 거니까 a는 3이 됩니다. 따라서 fx식은 3x제곱 플러스 x가 되죠. 자, 여기 이제 2를 넣게 되면 제곱해서 4. 자, 이거 2 넣고 곱해서 12 플러스 2에서 14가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.